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빗겨치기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비껴치기요?
예.
네.
장소 협찬은 이번에 오픈한 천안의 BBC 당구 클럽이라고 장소를 협찬해가지고 저희가 여기서 조용하게 찍을 수 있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 네, 네.
예.
고맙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예, 이렇게 생긴, 조용하고 이번에 새로 생긴.
네.
기울기에 따라서 회전은 3팁으로 줘요.
아, 네, 네.
3시 3팁.
네.
항상 일정하게 그렇게 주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별로 다 틀려지거든요.
네.
이 기울기가 지금 이게 한 칸 기울기예요.
네.
여기서 공을 얕게 맞을 거니까 공 간격은 좀 띄었을 때 요렇게 들어갈 거거든요.
네.
3팁을 주고 이렇게 반드시 들어가는 두께로 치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들어가면은 한 1두께 되겠죠.
네.
8분의 1 두께 정도 될 텐데 이게 기울기 1이라는 거예요.
네.
기울기 1인 상태에서 치잖아요.
네.
그럼 여기를 맞고 한 칸을 내려와요.
아, 한 칸.
예, 여기서 한 칸 들어갔잖아요.
네.
그럼 여기 한 칸으로 와요.
네.
볼게요. 자, 회전은 옆에 다 주고요. 3팁. 그 다음에 얕게 치잖아요. 그럼 이게 한 칸을 가는 거예요.
오, 그러네요.
이게 얕게 들어가는 기울기가 한 칸이에요.
네.
한 칸 기울기, 이게 이해 가시죠?
네.
요대로 들어갑니다. 그럼 한 칸으로 가요. 한 칸 한 칸. 똑같아요. 아, 얕게만 쳐주세요. 이렇게 한 칸으로 가요.
네.
한 칸일 때 한 칸. 이해 가셔요? 이해 가세요?
네.
이렇게 한 칸 돼 있을 때는 3팁 주고 여기서 반드시 들어가는 두께로 치면 여기 한 칸 떨어진 만큼 일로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네.
자, 이번에는 두 칸 해볼게요.
네, 네.
두 칸은, 자, 이렇게 두 칸이겠죠? 얕게 맞을 거니까.
네.
자, 이게 두 칸이에요, 지금. 기울기가.
네.
두 칸으로 치면요, 두 칸으로 가요. 같이 똑같이 가.
아, 반드시 보내는 각으로 보내면,
예. 요대로 치고 두 칸으로 3팁으로 치면 두 칸으로 와요.
아, 네, 네.
자, 보겠습니다. 두 칸으로 치면 두 칸 간다. 자, 이번에는 세 칸 기울기로 들어갈게요.
네, 네.
여기서 여기까지 세 칸이잖아요.
네.
세 칸으로 들어간다 이 말이죠. 이렇게 세 칸으로 들어가면 여기도 세 칸으로 가요.
아,
대칭 그대로 가는 거예요. 세 칸, 세 칸.
네, 네.
네 칸, 네 칸.
네.
한번 해볼게요. 자, 세 칸이죠. 자, 이 두께는 3두께? 자, 이렇게 세 칸이 가는 거예요.
네.
그죠?
네.
자, 이번에는 여기다 놨어요. 그럼 네 칸, 네 칸 되겠죠?
네.
네 칸은 사두께 정도 되니까 사두께로 칠게요. 절반. 자, 네 칸, 네 칸.
네.
똑같죠?
네.
잘 들어가죠? 자, 이번에는 네 칸까지는 똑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한 칸씩 늘어날 때마다 0.5칸씩 늘어나요.
아, 그럼 5칸이면?
4.5. 4.5칸.
아, 5밖에 안 늘어난다? 한 칸씩 늘어나는 게 아니라 좀 줄어든다?
예. 예, 그 다음부터 기울기가 한 칸씩 늘어날 때 반 칸씩 내려가는 거예요.
아, 한 칸씩 더 똑같이 내려가는 게 아니라 그거보다 좀 작게 내려간다는 얘기네요.
예. 그렇죠. 네 칸까지는 똑같아요.
줄어든다는 얘기네.
예, 네 칸까지 똑같아요.
네.
그럼 다섯 칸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이게 다섯 칸 이상 넘어가더라도 절반만 때려야지 절반보다 더 두껍게 때리면 안 돼요.
네, 네.
절반보다 두껍게 때리면 이제 밀려버리니까 항상 이제 다섯 칸 이상부터는 전부 절반이에요.
네. 네.
그렇게 보면 돼요. 자, 이게 지금 다섯 칸이죠. 다섯 칸이면 네 칸 반이 내려가는 거예요.
네.
자, 여기가 네 칸 반이죠. 코너로 들어갈 거예요. 기울기가 다섯 칸만 되면. 지금 여기가 다섯 칸이 돼야 되니까 여기가 한 칸 더 있다고 보는 거예요, 지금.
아, 네.
이렇게 보면 이게 다섯 칸이에요.
네.
그러면은 이 라인 공이 있다고 치고 아무데나 여기다 놓고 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코너로 들어간다, 이런 얘기죠. 쳐보겠습니다. 절반. 편안하게, 특별한 스트로크 없어요. 치면 다섯 칸.
네.
다섯 칸이면 네 칸 반이 가는 거죠.
네.
괜찮죠?
네, 네.
자, 그러면 여섯 칸이면 몇 칸 갈까요?
6칸이면 5칸 가겠죠?
그렇죠. 여섯 칸이면 다섯 칸. 여기 다섯 칸이거든요. 여섯 칸 기울기로만 치면 다섯 칸이 내려간다, 그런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자, 여섯 칸 기울기면은 요 정도 기울기예요.
그쵸.
여섯 칸.
코너에서 두 번째 포인트.
예, 코너에서부터 여섯 칸이죠. 칸수가 여섯 칸.
네.
여기하고 평행하게 그대로 갈게요. 요렇게. 이게 여섯 칸이에요.
네. 네.
여섯 칸이면 여기에 있는 라인이 있을 때 이걸 치면 코너로 들어간다, 그런 얘기죠.
네, 네, 네.
쳐보겠습니다. 절반만 겨냥하고요. 믿고 치세요. 치면 코너로 들어간다.
그러네요.
네. 자, 이번에는 일곱 칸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일곱 칸이면 몇 개를 내려가죠?
7개면 4에서 3칸을 더 내려가니까 1.5니까 5.5?
5.5가 되는 거예요. 5.5면 여기죠, 지금.
아, 이렇게 외우면 쉽겠네요.
어떻게?
4일 때 4잖아요.
4일 때 4,
6일 때 5예요.
6일 때 5,
6일 때 5를 기준으로 7이면 5.5 이렇게 하면 쉽겠네요.
8일 때
8일 때 6.
6.
그렇게 외우면 쉽겠네요.
네. 자, 보겠습니다. 지금은 기울기 몇을 하는 거죠, 지금?
7?
기울기 6, 7을 해볼게요. 자, 이게 7이에요. 7칸 기울기예요.
네.
일곱 번째 포인트까지. 그럼 요거하고 평행하게 그대로 가는 거예요. 이게 7칸이에요.
네.
그러면 여기 맞고 5칸 반을 내려간다, 이 말이죠.
네.
자, 쳐보겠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그대로만 쳐주면 돼요. 같은 속도로.
좀 덜 내려간 것 같은데?
조금 덜 내려간 것 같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기울기가 좀 이상한 것 같아. 다시 해봐요.
그런가? 다시. 자, 5칸 반 내려가는 거 해볼게요.
네.
5칸 반 내려가면 이제 기울기 7칸이 될 때예요.
네.
7칸이면 이 정도 기울기인데, 예, 요렇게 들어가는 기울기예요.
평행이동을 다, 네, 네. 네.
요렇게 들어가고 쳐보겠습니다. 치면 코너를 돈다.
네, 네, 네.
네. 괜찮죠?
네.
그 다음에 8칸 한번 해볼게요.
네.
8칸이면 몇 칸 내려가죠? 6칸.
그렇죠.
6칸 내려갈 거예요. 이게 6칸이에요. 자, 그럼 8칸 기울기예요.
코너로 연결하는 거네요.
예, 코너로 열기나 이게 8칸 기울기인데, 이게 같은 기울기일 때, 예, 같은 기울기일 때 이걸 치면은 그대로 코너로 간다.
평행이동 했을 때,
조금 짧아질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가 가까워서 그래요.
아,
여기가 가까워서 좀 그럴 수 있는데 원래는 가는 게 맞아요.
네.
이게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 멀리서 쳤다고 하면 들어간다, 그런 얘기예요.
네.
자, 이번에는 이걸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어요. 이 기울기가 6칸이에요.
네.
6칸 기울기면은 5칸 내려가잖아요.
네.
6칸으로 해볼게요. 이게 6칸.
6칸이면 5칸. 맞아요.
6칸이면 5칸이 내려가는데, 6칸 기울기에서 치면 여기가 2칸이잖아요, 지금.
네.
좀만 더 내릴게요. 여기가 2칸이잖아요.
네.
그 다음에 반칸당 하나씩이에요.
아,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네.
여기로 온다, 이런 얘기예요.
음,
똑같아요. 자, 해보겠습니다.
네. 네, 딱 맞았어요.
예. 그래서, 비껴치기는 이걸로 치잖아요.
네.
어마어마하게 정확하고 편하네요.
아,
그 다음에 지금 3팁일 때 여기잖아요.
네.
2팁 주면 반칸씩 줄어들어요.
아, 아, 팁 줄일 때마다 일씩 줄어든다고 숫자가?
한 팁당. 팁 줄일 때마다. 예. 맥심으로 우리가 최대한 칠 수 있는 데가 여기다, 예를 들어서.
네, 네.
그럼 여기서 한 팁만 빼면 반 칸이 줄어들고, 두 칸을 빼면 한 칸이 줄어들고, 반 칸당 팁을 하나씩만 빼주면 되니까 줄이는 건 어렵지 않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3팁으로 쳤을 때 정확히 어디 가는가만 알면 돼요.
그러면 아주 유용하게 비껴치기는, 예를 들어서 지금 5.55 나왔죠?
네.
7칸일 때.
네.
그러면은 반 칸만 줄여볼까요?
하나만 줄여보세요. 한 칸. 일반.
반 칸 줄이면 한 칸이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여기로 오면은 들어갑니다. 자, 그럼 예, two tip이 되는 거죠.
Two tip 그러면 거기는?
7칸이야. 기울기는요.
네.
기울기 7칸. 기울기가 7칸. 7칸이야. 그럼 이건 two tip으로 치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네.
Two tip 주고요. 절반. 이렇게.
오, 좋네요.
예, 편안하게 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좀 연습을 해봐가지고 기울기나 이런 것은 좀 맞춰보셔야 돼요.
네. 네.
본인이 직접. 근데 여기는 뭐 당구 다이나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영향이 별로 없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매우 정확하고, 뭐 정확도가 높으니까 비껴치기는 이거보다 더 정확할 수는 없어요.
네, 네.
그래서 공이 아주 어렵게 서더라도 비껴치기는 이거 하나면 끝나는 거죠.
아, 네.
자, 다시 한 번만 마무리 짓게요. 자, 한 칸 떨어져 있을 때 한 칸 가요.
네.
두 칸 기울기일 때 두 칸 내려가고. 쉽죠?
네.
세 칸 내려갈 때 세 칸, 네 칸, 네 칸, 다섯 칸일 때 4.5, 여섯 칸일 때 5, 일곱 칸일 때 5.5, 여덟 칸일 때 6, 아홉 칸일 때 6.5.
5, 5.5, 6. 네.
그래서 제가 만들었는데 제가 만들고도 신기하네요. 자, 다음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